오늘은 이 말로 시작해보려고 하거든. <laughs> 오늘은 정미 생일이라 영아가 정미랑 약속을 잡았거든요. 근데 몰래 서프라이즈로 다른 아이들도 같이 생일 축하해주러 지금 세종으로 가는 길이고요. 지금 저는 유진이 차를 타고 세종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미를 만나기 위해 마음가짐을 음, 단정히 하고 몸과 마음을
다 잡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성공할 수 있냐고.
성공할 수 있을까?
야, 이거 큰 차만 보면 무섭다, 나.
아, 근데 우리가 그 차종을 정확히 알면 좋은데 맞지?
그러니까.
어, 튀었어. 어, 어, 오빠한테 혼났다.
야, 승철 오빠.
안 돼! 어디 갔어?
얘가 <laughs> 손톱 여기 어딘가에 빠졌어요.
어디 저기 플래시 좀 비춰봐. 어, 이건가 보다.
야,
찾았어.
그냥 가 있을게 진짜.
야, 너 때문에 또 들킬 뻔했다. 너, 너 이벤트 너 때문에 또 망할 뻔했다, 니.
이벤트에 이득 꺼내지 마 나한테 진짜. 야, 내가 얼마나 놀랬으면 어, 정미다 일 층으로.
여의동 이 층 꽃게약해요 써있었는데.
꽃기 A동 이 층 이쯤이 안 돼.
여기 있다.
어쨌든 이 층이라는 거네.
야, 야, 조심해.
여기 A동이야. 잠깐만. 야, 여기 B동 같아. A 좀 절로 가는 거네. 여기 B동이야.
야, 조용해, 조용해. 조용하라고.
야, 아직 넘어가지도 않았어. 씨.
야, 숨, 숨 쉬면 안 돼.
야, 그래. 야, 너무.
문 좀 열어줄래?
아.
야, 나 너무 무서워.
이랬는데. 무서워, 씨.
야, 야, 뭘 좀 그래. 죽으시라고.
어디인지도 모르고 수그리네, 씨.
조용히 하라고. 우리 목소리 들린다고.
어.
야, 저기다, 야, 저기다.
뭐라고? 뭐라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 야, 그럼 뭐라고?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땡기지 마!
조용히 하라니까.
어떡해.
멀리서 한번 찍게.
찍었어?
어, 가자.
찍었어?
생일 축하.
아니야, 생일 축하해.
뭐야? 아, 나 저녁 보고 알아봤어.
야, 왜, 아니 왜 뒤로 돌아보냐고 나 얘기하고 있다가.
나 뭐 말하려고 지금.
언제?
우리 이렇게 지나갈 때 돌아봤어?
어, 봤어. 내, 아니 내가 보고 나 웃음을 못 참겠는 거야.
뭐야?
그래서 아, 진짜 어디 왔어?
너 설마
교선 안녕?
일부러지.
어.
야, 시댁, 시댁 생일 너 시어머니야.
야, 야, 우리 들어오기 전에 알았어?
아니, 몰랐는데 딱 옆으로 오자마자 본 거야, 옆에서 이렇게.
내 시어머니 너야 오늘. 뭐야? 시어머니 생신.
그러니까 들어오기 전에 알았어?
어, 들어오기, 여기, 여기서 본 거야, 방금 여기.
아니 내가 지금 뭐 말하려고 이렇게
고개 돌려갖고.
아.
했는데 아니, 테이블이 너무 넓은 거야.
케이블 이렇게 커 있다고?
아니, 아까, 야, 아까 전유진 여기 지나가는데 개웃긴 거야, 진짜.
아, 그래서 예약하면 이 자리 주는구나.
나 웃을, 내가 계속 웃었던 게 기억나?
되게 어,
야, 나 지하 이 층 딱 갔는데 얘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야. 나 이 층으로 그냥.
그니까, 맞지?
아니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한 대 차가 주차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그 앞에 지나갈까 말까 하는데 갑자기 주차하려던 차가 갑자기 윙 하고 가.
그게 나야.
저 새끼 뭐야?
얼마나 피곤한 줄 아냐? 나는 너랑 대화하는데 다섯 명 다 나한테 막 어디?
아, 그
야, 어떡해? 뭐가? 야, 그림 치웠어?
개웃긴 거 개웃긴 거 말해줄까?
뭐해? 뭐해?
나 아침까지 고민했어. 아, 취소할까?
왜?
<laughs> 아니 나 일이 안 끝나서 아 그래서 내 아 근데 아까 얘네 검정 검정 옷이고 쟤 혼자 하얀색이라서 이렇게 했는데 딱 홍색이 얼굴이 딱 보였는데 얘네 진짜 아무 아무도 안 보여.
아, 야, 안 돼. 그치?
그래서 나는 순간적으로 생각으로 어 세종에 약속이 있나?
나도 전유진만 보였어, 지나가는데.
그냥 <laughs> 우연 우연? 깜짝 놀라네. 잠이 확 깨네 그냥. 놀란 거 맞냐고요.
야, 야, 내가 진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그러게. 아니 놀랄 틈도 없이 놀란 거 알아?
진짜. 진짜?
밥튀김. 좀 너 양식 먹었어 어제? 어 그래서 오늘 나 때문에 먹는 줄 알고 그럼 우리 다른 거 먹자.
어, 그래도 괜찮아. 상관없어. 뭐야, 너 먹어.
그러니까.
아니야, 베이컨 너 먹어야지. 너 생일이니까 오늘 베이컨 먹어야지.
먹었다. 야, 베이컨 여기 있다고.
아, 베이컨 먹어. 그러니까 잘라서 줬어, 지금.
응, 먹어.
봤어, 오정이가 봐버렸어.
짜라란. 와우, 내 이름이.
스펠링 틀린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정확히 썼어.
조심 조심.
야, 뭐야, 리본? 어떡해?
아, 서영아님.
야, 사이즈 딱이야.
야, 개 이뻐.
야, 이쁘게 나와, 이쁘게 나와.
영롱하다, 진짜.
진짜 다행히 차를 여기.
뭐야, 서영 아니야?
살짝 비스듬히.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이거.
터지는데.
너, 너 케이크랑, 너 케이크랑 안 좋은 사연 많잖아.
한 칸 해보자는 거야, 뭐야? 나, 어, 됐다. 아.
큰일 날 뻔했다.
내 잘못이 아니야.
우와, 이거 완전 유명한
이거 뭔가 안에가 소보루 느낌이라서 사봤어.
아, 저거 혜선이는 어.
사갈 거 산 거야?
더티 초코 바비카레.
아. 그렇다면 <laughs> 아니 무슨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건 뭐예요? <laughs> 더티 초코 바비카레 이건 뭐예요?
야, 나 이따 밖에서도 사진 찍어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요. 소원 빌어요, 소원 빌었어?
축하해.
모두 건강하게. <laughs> 건강이 최고지.
나이.
얘 넘어간다.
어떻게? 이렇게 찍?
근데 이쪽 보는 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래?
어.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어, 좋아, 자연스러워.
오, 오, 잘 나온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항상 오.
어, 이뻐, 이뻐. 아, 이건 약간 닭 치킨만 같아, 치킨만. 치킨만. 이거 할래. 이거 고르면 안 돼?
야, 나 모를래.
그래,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너무 웃기다.
야, 야, 이거 예쁘 아니야, 이거?
나 이거.
야, 진짜 갈 데 없으면 카페 아니면 코너 가서 나는.
야, 잘 가. 정미야, 잘 가. 정미야, 잘 가. <laughs> 정미야, 잘 가. 야, 너 차 조심해.
아, 웃겼다. 오늘, 오늘 너무 많이 웃었어. 그니까.
재밌었어요.
어. 우리까지도 다쳤다, 야. 왜 이렇게 멀리 왔어? 너네 여기 대라고 양보하고 뒤로 가. 어, 이거 아까워. 내가 가져갈래.
우와. 고마워. 성아가 선물을 줬습니다.
귀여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잘 가요. 잘 가, 얘들 안녕.
Happy birthday to you. For you.